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선생님은 동영상 강의를 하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아 있네요. 이 동영상을 들을 때쯤 여러분들도 컴퓨터 앞에 앉아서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하고 있겠네요. 오늘도 조금 힘들긴 하지만 우리 수업을 열심히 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은 우리 교과서 69쪽이네요. 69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69쪽, 70쪽까지 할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그림을 한번 봅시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배울 내용이 바로 사회 집단이라는 건데, 사회 집단이 뭘까요? 자, 개념을 말 그대로 한번 풀어 써봐요. 집단이 뭐예요? 집단. 집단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런 의미겠죠. 맞죠? 그러면 사회 집단이니까 사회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장소잖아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사회 속에 모여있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맞죠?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어디 아닐까요? 대구에서는 보기 좀 힘들지만 출퇴근 시간에 볼 수 있겠네요. 서울에서는 항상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죠. 서울 지하철 안에 있는 사람. 다음 두 번째 그림. 혹시 이 공연할 때 여기에 가 있었던 사람이 있나요? 얘들이 누구냐면 BTS 공연이라고 하던데, 자, BTS 공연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모여 있네요. 다음 세 번째 어디에요? 학교죠. 우리 학교는 아니겠죠. 여기 남자애들이 있으니까. 자, 학교에도 사람들이 모여 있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지하철, 두 번째 콘서트장, 세 번째 학교. 자, 우리 셋 다 사회 집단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없다? 자, 그럼 첫 번째 지하철에 모여있는 사람 사회 집단일까요? 아닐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맞다라고 한 사람도 있고 아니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 자, BTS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 모여있는 사람들 사회 집단일까요? 아닐까요? 다음 학교 사회 집단일까요? 아닐까요? 자, 대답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대답을 했을 텐데, 자, 과연 어떤 건 사회 집단이고 어떤 건 아닌지 우리 기준을 알면은 쉽게 구분하고 설명할 수 있겠죠. 자, 사회 집단이 되려면 자, 여기에서 다음과 같은 요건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아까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회 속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라고 했는데, 자, 성립 요건, 사회 집단이 되려면 크게 세 가지 성립 요건을 갖추어야 됩니다. 첫 번째, 2명 이상. 자, 그러면 첫 번째 있는 이 그림 2명 이상 맞아 아니요? 맞죠? 2명 이상 맞네요. BTS 콘서트를 보기 위한 모여있는 사람들도 2명 이상. 학교 수업하고 있는 사람도 2명 이상. 맞네요. 다음 두 번째, 소속감을 가지고, 소속감이 뭐예요? 여기에 내가 속해 있다라는 느낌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있는 이 그림, 소속감 있을까요? 없을까요? 나는 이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 우리 모여있는 사람들이다. 이런 소속감 있다 없다? 없겠죠. 소속감이 없을 거예요. 자, BTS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 모여있는 사람들은 소속감. 자, 나는 BTS를 좋아하는 또는 팬클럽이 있을 수도 있겠죠. 뭐 아미라고 하던데, 아무튼 우리는 여기에 BTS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 소속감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다음, 학교 소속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우리 송현여자고등학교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게다가 2학년 1반이래요. 자, 그러면 자, 나는 송현여자고등학교에 다니는 2학년 1반에 소속되어 있는 학생이다. 소속감 있을까요? 없을까요? 소속감 있겠죠. 다음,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해야 된대요. 자, 여기에 있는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음 날도 똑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상호작용을 할까요? 그 다음 날도 똑같이 모여서? 아니겠죠. 이게는 지속적인 상호작용도 없을 겁니다. 다음 두 번째 그림인 이 그림도 지속적인 상호작용 없겠죠? 다음 콘서트에 이 사람들이 또 모여가지고 모두 다 모여가지고 상호작용한다 라고 볼 수 없겠죠. 자, 여기 송현여자고등학교 2학년 일반 학생들은 오늘도 모이고 내일도 모이고 그 다음날도 모이고 계속 모여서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게 되겠죠. 맞죠? 그러면 얘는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한다. 자, 그러면 자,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추어야지 사회 집단이 되는데, 첫 번째, 사회 집단이 되어야 안 돼요? 안 되죠. 두 번째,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으니까 안 될 거예요. 송현여자고등학교 2학년 1반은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추죠. 그러면 사회 집단이 되겠죠.
맞죠? 자, 그래서 사회 집단을 구분하는 기준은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 조건을 한 가지만 갖춰도 되는 게 아니고 모두 다 갖추게 될 때 우리는 사회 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 지하철에 있는 사람들 또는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 모여있는 사람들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느냐면 군중이라고는 표현할 수 있어요. 군중, 그냥 떼지어 모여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죠. 소속감이 없어도 되고 지속적으로 상호작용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그냥 모여있는 사람을 우리는 군중이라고 하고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는 이런 집단을 사회 집단이라고 한다 라고 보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을 한번 볼까요? 자, 두 가지 집단이 있네요. 자, 첫 번째 이 집단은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뭐 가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이 집단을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주인공은 벤 애플렉 같아 보이는데, 자, 회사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사회 집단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봐요. 가족은 2명 이상. 다음 우리 가족, 나는 이 가족에 소속되어 있다 느낌이 있을 거고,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죽을 때까지 가족이라는 집단을 이루면서 살게 되겠죠. 맞죠? 지속적인 상호작용도 하네요. 사회 집단 되네요. 회사. 자, 뭐 A라는 회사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일단 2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 있죠. 다음 이 사람들은 소속감, 나는 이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회사원이다 가지고 있을 거고, 세 번째, 오늘 내일 그 다음도 계속 모여서 회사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회 집단이 될 수 있겠죠. 맞죠? 둘 다 사회 집단인데, 자, 이 두 집단의 차이가 뭘까요? 자, 일단 표정을 한번 봐요. 자, 가족 표정을 보니까 웃고 있어요. 맞죠? 회사 표정을 안 봐요. 전부 다 시무룩하고 뭔가 딱딱한 표정을 가지고 있죠. 맞죠? 다음 가족의 어떤 서로 접촉 방식을 한번 볼까요? 가족은 서로 친밀하게 어깨동무도 하고 있고 서로 안고 있고, 맞죠? 가까이, 밀접하게 가까이 있어요. 밀접하게 가까이. 근데 회사는 어때요? 서로 따로따로 따로 떨어져 있고 뭐 서로 안고 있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죠. 맞죠? 그래서 자, 그림을 딱 보면 우리 가족과 회사의 특징을 가지고 구분할 수 있을 텐데, 자, 이걸 가지고 한번 봅시다.
자, 우리는 사회 집단을 크게 6가지 집단으로 나타낼 거예요. 그럼 구분 기준이 3개인데 그 3개에 따라 한 가지에 따라서 2가지씩 표현을 해 놓을 텐데, 자, 첫 번째 우리 사회 집단을 1차 집단. 1차 집단 있으면 뭐도 있겠어요? 그렇죠? 2차 집단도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앞에서 그림을 하나 봤는데 가족 그리고 회사래요. 그냥 딱 봤을 때 뭐가 1차 집단 같아요? 그렇죠? 가족이 1차고 회사가 2차 집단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그 그림을 보면서 설명했는데 그 설명을 그대로 글로 한번 표현해 보면 1차 집단과 2차 집단으로 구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먼저 대면적 접촉을 한다라고 나와 있네요. 가족은 대면적 뜻이 뭘까요? 서로 얼굴을 마주 볼 만큼 아주 친밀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친밀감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관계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전인격적 관계. 이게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 정이 넘치는 이라고 표현하면 될 거예요. 정. 초코파이 정 알죠? 그래서 정이 넘치는, 그래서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대요. 다음, 뭔가 잘못을 했을 때는 어떻게 처벌되느냐 하면 도덕, 우리 다른 표현하면 양심이 되겠죠. 양심에 따라서. 관습은 뭐예요? 오랜 시간 동안 반복되어 온 행동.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이런 비공식적 통제. 그래서 뭔가 잘못했을 때 법에 따라서 넌 우리 가족에서 파면이야. 넌 우리 가족에서 나가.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가족에서 어떤 혼내는 방식. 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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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으니까 너는 이거 반성해. 어떤 도덕이나 관습에 따른 비공식적인 통제가 많이 이루어지는 집단이에요. 우리 이런 집단을 1차 집단이라 하고 예로서는 아까 들었던 가족이나 또래 집단이 여기에 해당되게 되겠죠. 반면에 2차 집단은 우리 회사라고 보면 되겠죠. 자, 회사는 간접적 접촉이래요. 간접적 접촉. 물론 서로 얼굴을 맞대기는 해요. 회사 가서 보면은 서로 얼굴을 맞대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친밀감이 있는 그런 만남은 아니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아까 표정을 보면은 그냥 형식적인 관계예요. 형식적인 관계. 그리고 수단적인 만남. 수단, 우리 회사 왜 갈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이윤 추구를 하기 위해서 회사에 가요. 맞죠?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 있어요. 그런 수단적인 만남을 가지는 게 우리는 2차 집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도덕 관습에 따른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죠. 법이나 회사에서 만든 제도, 규칙에 따른 공식적인 통제가 이루어질 거예요. 만약에 회사에 큰 피해를 입혔다. 그러면 너는 우리 회사에서 해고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너는 정직이야. 너는 감봉이야. 이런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법, 제도 등에 따른 공식적인 통제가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2차 집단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회사, 학교도 이런 관계가 있을 수 있겠죠. 맞죠? 그리고 학교에서 잘못하면은 뭐 학교 봉사 얼마 정학, 뭐 퇴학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정당도 마찬가지. 그래서 1차와 2차 집단으로 구분하는데 구분 기준이 뭐냐? 자, 하나는 친밀감이라는 대면적인 접촉, 하나는 형식적인 간접적인 접촉. 그래서 구분 기준을 뭐라고 한다? 접촉 방식이라고 표현할 거예요. 그래서 접촉하는 방식에 따라서 1차 집단과 2차 집단으로 구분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네요.